오늘 복음은 이 상실, 로스, 그 무언가를 잃어버렸다가 다시 찾는 이야기입니다. 소재가. 잃어버린 양 한 마리, 그리고 잃어버린 은전 한 닢, 그리고 잃어버린 작은 아들의 이야기. 복음이 긴데 제가 짧은 독서를 택했습니다. 이 세 가지의 어떤 비유 이야기 중에서 저의 어떤 성찰은 잃어버린 양의 비유만 하겠습니다. 그 예수님 시대의 목자는 하루 종일 이렇게 저는 풀밭에서 양을 치고 또 저녁이 돼서 집에 돌아올 때면 반드시 그 양의 숫자를 헤아렸다고 합니다. 양을 치며 이렇게 먹고 살고 살아가기 때문에 그 양은 무엇보다도 그들의 중요한 자산입니다. 그래서 그랬습니다. 그래서 혹 어떤 양이 돌아오지 않으면 그 양을 찾아야겠죠. 근데 양을 찾다가 그 양이 보이지 않으면 대부분의 양치기들은 그 양을 포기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광야에 이미 놓아둔 다른 양들도 돌봐야 되고, 그리고 그들의 경험으로 볼 때는 이렇게 돌아오지 않는 양, 길을 잃어버린 양은 10중 8구 이 광야에서 다른 사나운 짐승들에게 잡혀서 죽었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포기했다고 합니다. 양은 군집 생활을 하는 동물입니다. 보통 우리가 집에서 키우는 고양이들은 혼자서 살기도 하는데 양은 함께 모여 삽니다. 본성상. 그리고 겁이 많고 여린 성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자기 친구들이나 그 무리로부터 혼자 떨어져 혼자 있으면 극도의 불안을 느낀다고 합니다. 양이. 그래서 목자는 그런 양의 본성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어두운 광야에서 헤매고 있을 그 양에 대한 걱정과 연민이 있습니다. 오늘 복음의 밑바닥에 흘러가는 그 주된 분위기는 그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그저 100마리 중에 한 마리, 어떤 그런 재산 가치로가 아니라 잃어버린 양에 대한 목자의 마음입니다. 사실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의도나 또는 그 복음의 어떤 그 포커스, 핵심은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아 나서는 이 목자의 연민, 그리고 잃어버린 은전 한 개를 찾고자 하는 어떤 부인의 간절함, 그리고 방탕한 삶을 살다가 집으로 돌아온 작은 아들을, 제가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그 작은 아들에게 너 어디 가서 무엇하고 왔니? 그래, 돈 다 떨어지니까 이제 집이 생각나더냐? 이렇게 야단치지 않고 아무런 조건 없이 작은 아들을 받아주는 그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자비로운 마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세 가지 비유 이야기를 하면서 회개나 회심의 이야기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오늘 복음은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세리들과 죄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가까이 오니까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들이 예수님을 비아냥거렸습니다. 저 사람이 또 죄인들을 받아들이고 또 그들과 함께 밥을 먹네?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수님 시대에 이 수많은 사람들은 딱 두 가지 부류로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죄인과 의인입니다. 이 분류는 어떤 종교적인 어떤 그런 차원에서 그러하겠지만 예수님 시대에는 종교가 모든 사람들의 삶을 지배하고 영향을 미쳤기 때문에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이라고 말하는 율법학자나 바리사이드나 사제계급의 어떤 결정은 거의 절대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의인과 죄인을 분류하는 가장 중요한 원칙 중에 하나가 율법을 지키는가 아닌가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죄인들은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율법을 지킬 수 없었던 사람들이거나 성전에 제물을 바칠 수 없었던 아주 가난뱅이들이거나 그리고 몸이 아픈 사람들이 죄인이었습니다. 몸이 아픈 것은 참 고통스러운 그런 건데 저 사람이 저렇게 몸이 아픈 것은, 저렇게 나병이 걸린 것은 분명히 저 사람이 야훼 하나님께 죄를 지었기 때문에 저런 벌을 받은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날 우리 사고로 볼 때는 정말 터무니없는 사고방식입니다. 그런데 당시 사람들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몸이 아픈 사람들은 다 죄인들이었습니다. 세리들도 죄인이었습니다. 세금을 걷어들이는, 즉 로마 정부로부터 세금을 걷어들이는 권한을 받고 같은 유대 민족으로부터 가혹한 방법으로 세금을 걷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유대인들에게 많은 미분을 받았고 죄인이었습니다. 그런데 마태오는 세리였지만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반면에 스스로 의인으로 자처했던 사람들은 이런 죄인들과는 아예 상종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길에서 만나면 죄인들의 그 사람들의 얼굴도 쳐다보지 않았다고 합니다. 왜? 나는 깨끗한 사람이고 저 사람은 더러운 사람이고 만나고 이야기하면 부정타니까. 그래서 아무런 만남도 없었고 아무런 거래도 없었습니다. 그런 사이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런 죄인들과 함께 어울리고 함께 친구되고 함께 밥을 먹으니까 율법학자 바리사이들은 예수님이 아주 못마땅한 겁니다.
하늘에서는 회개할 필요가 없는 의인 99보다 회개하는 죄인 한 사람 때문에 더 기뻐할 것이다. 회개할 필요가 없는 의인 99이 잘못됐다는 것이 아닙니다. 목자의 말을 잘 듣고 집에까지 잘 따라오는 99마리 양이 잘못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 목자의 마음은 무리로부터 멀리 떨어져서 어둡고 위험한 광야를 헤매면서 불안에 쌓여있을 양 그 한 마리의 목자의 마음이 온통 가 있는 겁니다. 복음에서 그 수많은 이야기들은, 그 치유 이야기들은 예수님의 어떤 그런 엄청난 파워가 있기 때문에 그들을 치유했다기보다도 그렇게 고통스럽고 아픈 사람들에게 당신의 마음이 온통 갔었기 때문에 그들을 치유하고 그들에게 새로운 생명력을 회복시켜 주었습니다. 복음을 보면서 늘 저는 그것을 좀 생각을 합니다. 지금 예수님의 마음이 어디로 가 있는가? 어디로 향하고 있는가? 참 중요합니다. 우리는 예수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나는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복음상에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예수를 분명 보고 만났지만 진정한 의미에서 예수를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제가 볼 때는 율법학자나 바리사이들입니다. 왜? 그들은 예수를 몰랐습니다. 설령 알았다고 해도 예수를 부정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진정한 의미에서 예수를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냥 스쳐 지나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를 진정한 의미에서 만난 사람들은 죄인들이었습니다. 스스로 죄인이라고 고백하거나 그 당시에 죄인으로 분류된 사람들입니다. 혹 그들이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어떤 엄청난 범죄를 저지른 그런 죄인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죄인들은 사회적인 약자였고 아프고 병든 사람이었고 외롭고 의지할 데 없는 사람들이 바로 죄인들이었습니다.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죄스럽다, 죄임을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비가 내게 필요함을 느끼는 사람만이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비로움이 자기에게 내리기를 갈망하는 영혼에서 나옵니다. 이것이 바로 회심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죄스러움을 느끼고 내가 죄임을 고백할 때 하나님 눈에는 더 이상 죄인이 아닙니다. 저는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인간은 본성상 나의 치부나 나의 약점이나 나의 어떤 부끄러운 면들을 이렇게 드러내기 어렵습니다. 안 하고 싶습니다. 본성상 우리는.
그런데 내가 하느님과의 관계 안에서 하느님 앞에 나의 어떤 부끄러움과 죄스러움을 보여드렸을 때 더 이상 그 자리는 죄의 자리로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 자리는 어떤 죄스러움의 자리나 우리의 부끄러움의 자리나 우리의 약함의 자리는 하느님의 자비가 내리는 곳이기 때문에 저는 그 자리는 성스럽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잃어버린 양의 이 비유 이야기는 우리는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내가 잃어버린 그 한 가지, 그것은 하느님과의 관계 안에서 내 안에 있는 어떤 죄스러움이거나 내가 나답게 살지 못했던 어떤 부끄러움이거나 그래서 내가 자유롭지 못하게 하는 어떤 과거의 기억이거나 그리고 비유적인 표현이지만 빛이신 하느님께로, 예수님께로 향하지 못하는 우리 안에 어떤 다크니스, 어둠일 수 있습니다. 우리 안에 어떤 죄스러움의 자리나 내적으로 자유롭지 못한 불편함의 자리, 그리고 어둠의 자리에 하나님의 자비로움이 내렸을 때 분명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생명이 다시 자라고 또 우리의 영혼은 더 환하게 또 아름답게 그런 하나님의 정원으로 바뀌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김용택 시인을 제가 좋아하는데 <clears throat> 그분의 이런 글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이가 당신이에요라는 그런 시인데 오늘 복음과 좀 관련이 있습니다. 나의 치부를 가장 많이 알고도 나의 사람으로 남아있는 이가 나를 가장 사랑하는 사람일 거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 사람이 당신입니다. 나의 가장 부끄럽고도 죄스러운 모습을 통째로 알고 계시는 사람이 나를 가장 사랑하는 분일 터이지요. 그분이 당신입니다. 나의 99 잘못을 전부 알고도 한 점 나의 가능성을 그 잘못 위에 놓으시는 이가 나를 가장 사랑하는 일일 테지요. 그 이가 당신입니다. 나는 그런 당신의 사랑이고 싶습니다. 당신의 한 점 가능성이 모든 걸 능가하리라는 것을 나는 세상 끝까지 믿고 싶습니다. 나는 당신의 하늘의 첫눈 같은 사랑입니다. 이런 글입니다. 즉 99마리의 양을 광야에 내버려둔 채 잃어버린 그 양 한 마리를 찾아 나서는 이 목자, 99의 잘못에 한 점 가능성을 놓는 하느님. 이 한 점의 가능성 때문에 다른 99가지가 혹 잘못되어 있다 할지라도 모든 것이 바뀔 가능성은 너무나 큽니다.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을 때까지 뒤쫓아가고 잃어버린 동전 하나를 찾을 때까지 찾아 나서는 이 마음은 바로 하느님의 마음이고 예수님의 마음이라고 우리는 믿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는 하느님을 포기할 수 있고 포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복음을 보면 하느님 당신은 당신의 모습을 담고 있고 그리고 당신의 생명을 나누어준 이 보잘것없는 인간들이 그리고 나를 포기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